반갑습니다. 업시드 이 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요, 체인링크입니다. 체인링크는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텔레그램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 업시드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분석 영상까지 요청을 하셔서 발빠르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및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 자, 업시드 이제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면 체인링크 실시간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업시드 소통방에서는 다양한 알트코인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 방향성에 대해서 상세하게 브리핑을 드리고, 다른 곳에서는 절대로 들을 수 없는 정보들, 다양한 호재 이슈, 악재 이슈를 전반적으로 다루는 채널입니다. 저희 업시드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유튜브 하단 영상에 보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눌러주시면 유튜브 유튜브 링크랑 저희 업시드 소통방 링크 나와 있으니 서둘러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체인링크, 자, 기술적 분석을 하기 전에 어떤 코인인지는 알고 계셔야 되잖아요. 체인링크는 블록체인과 블록체인 바깥 세상을 연결해주는 기술이에요. 자, smart contract라는 게 있거든요. Smart contract. 자, 이 단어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자, smart contract는 자동으로 실행되는 계약이지만 블록체인의 바깥 정보는 스스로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주입식 교육처럼 데이터를 입력을 해야지 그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날씨, 주가, 환율, 막 스포츠 점수 같은 정보는 블록체인 안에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이때 필요한 게 오라클이라는 기술 인력이거든요. 자, 오라클이라는 기술이고 체인링크는 이 오라클 시스템을 대표하는 프로젝트예요. 이 체인링크는 다양한 데이터를 외부에서 받아 블록체인 안으로 안전하게 전달을 해주는 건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데이터가 조작되거나 잘못 전달되지 않도록 여러 독립된 운영자들이 데이터를 검증을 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과정을 통해서 체인링크는 가격 정보, 난수 생성, 자산 보유 증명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 체인링크의 토큰은 이 시스템에서 결제 수단을 이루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데이터를 제공하거나 오라클 서비스를 운영하는 사람들한테는 링크 토큰이 보상으로 지급되는 건데요. 자, 앞으로 체인링크는 DeFi, NFT, 게임, 보험 등 다양한 분야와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on-chain과 off-chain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smart contract가 본격적으로 확산되면 체인링크의 역할은 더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결과적으로 체인링크는 smart contract가 현실 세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제대로 작동하게 만들어주는 핵심 연결 기술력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술적, 어떻게 보면 내재적 모멘텀은 이러하다라는 걸 인지를 해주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거죠? 차트 분석이 중요하겠죠. 제가 일단 미리 좀 차트를 작도를 해놨는데, 자, 체인링크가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 하나 나왔습니다. 뭐다? 자, 우하향 채널에서 우상향으로 전환될 수 있는 시그널이 하나 나와줬는데, 자, 우상향 채널이 하나 생겼어요. 우상향 채널이, 자, 이 상승 각도도 괜찮고 상승폭도 좀 긍정적인데 딱 한 가지 걸리는 게 거래량. 거래량이 살짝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거래량이 살짝 아쉽다라는 거는 돈이 크게 들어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러한 흐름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작은 매도 세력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어떻게 크게 일어나지 않고 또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단순 기술적 분석으로만 본다고 한다면 여기서 차트가 한번 죽을 가능성도 커요. 죽을 가능성도 커요. 자, 그래서 현재 부분에서 우리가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예상하려면 현재 이 우하향과 우상향과 겹치는 이 X자 있죠? 이 삼각수렴 안으로 말아 들어갔다가 어떻게 이렇게 위로 솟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하나의 좀 가정이 하나 붙여요. 거래량이 기존보다는 10배 이상 혹은 20배 정도는 이상 튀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현재 우상향 채널을 흐름대로 이렇게 흘러간다고 해도 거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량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 있는 이제 물량들은 어느 정도 소화를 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상승하면서 예를 들어 여기 있는 물려있는 사람들이 지금 매도를 하거나 혹은 아, 이거 수익권 전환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홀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여기 있는 물량들이 갑작스럽게 매도세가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하방 압력이 조금은 남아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거래량을 팡팡팡 실어주는 좀 상승 가능성이 이렇게 나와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 건데, 자, 일단은 여기 매도 물량들, 말 그대로 이제 악성 물량들이 어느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오히려 더 긍정적인 흐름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갑작스럽게 팡팡팡 빠르게 좀 급등하는 흐름은 오히려 여기서 뭐다? 매도 욕구를 더 불러일으킨다. 자, 그러면 윗꼬리가 계속 발생되는 건데, 윗꼬리가 계속해서 발생된다라고 하면은 뭐냐면 좀 차익 실현 물량들이 계속해서 출회되고 추세가 꺾일 가능성이 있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에 하단 채널 기준대로 좀 흘러갈 가능성이 큰 거죠. 그래서 현재 부분에서는 차라리 지금 이렇게 나온 흐름처럼 상승 흐름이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차라리 오히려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와줘야지 여기 매도 압력이 조금 더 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하방 압력이 조금 더 피해갈 수 있는 흐름이다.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일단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흐름이에요. 긍정적인 흐름인데 거래량이 다만 아쉬울 뿐, 거래량이 조금 더 붙어주면 앞으로 추가 상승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일단 첫 번째 시나리오는 여기 흐름대로 나오는 건데, 자, 일단 이 삼각수렴 안으로 여기까지 말려 들어갔다가 여기를 돌파를 해야지 여기 우상향 흐름대로 놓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추가 상승이 나오다가 여기 하단, 여기 우상향, 정정, 여기 우하향 채널도 빡 뚫어줘야 되는 건데, 여기를 뚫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 전고점 부근, 자, 현재 이 전고점 부근까지도 어떻게 터치가 가능하다. 가격대로 칭하면은 36,800원 부근까지도 터치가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요. 자, 일단은 이 우하향 채널을 뚫고 이 우상향 채널을 유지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여기서 우상향 흐름대로 유지를 한다는 거는 일단 비트코인이 강세 흐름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돼요. 1억 5천을 돌파하고 1억 6천, 그러니까 신고가 갱신 돌파 움직임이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알트코인들로 낙수 효과가 발생될 수 있는 건데, 단순히 체인링크가 개별적인 흐름을 봐서 이렇게 흘러가지는 않아요. 비트코인이 강세 흐름을 무조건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자, 여기서 매수 타점이 긍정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자, 신규 매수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긍정적인 흐름이겠지만은 평균 단가가 뭐 4만원, 36,000원, 35,000원이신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런 분들은 저희 업시드 소통방 입장하셔서 저희 대응을 받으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예를 들어 평균 단가가 35,000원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여쭤봐요. 혹시 추가 매집하실 돈이 있냐? 만약에 있다라고 하시면 현재 부분에서 추가 매집을 하신 다음에 마이너스 50%라 마이너스 40%까지 줄인 다음 여기서 변동성 감안해서 변동성 추가 반등 나왔었을 때 마이너스 10%에 손절하는 방향으로 가이드를 드립니다. 혹은 추가 매집할 돈이 없다라고 하시면 마이너스 10%, 뭐 예를 들어 뭐 마이너스 50%다. 마이너스 이거는 한 20%까지는 줄일 수 있는 변동성이 보여줄 수 있으니 시장 상황이나 알트코인 흐름을 보면서 저희가 대응 가이드라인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저희 이렇게 업시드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저희가 대응 가이드라인을 확실하게 드리기 때문에 꼭 소통방 입장을 해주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일단은 이렇게 변동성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은 건데, 자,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다시 한번 갱신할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자, 이거는 다시 여기 전고점 어깨 부분까지는 터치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체인링크 관련해서 분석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변동성이 커졌고 알트코인들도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개별적인 흐름들이 보이는 코인들이 많아졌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옥석 가리기가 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중 체인링크는 기본적인 내재적 모멘텀이 훌륭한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집만 잘하고 분할 매수만 잘하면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분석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훨씬 더 유익한 내용 준비해서 훨씬 더 좋은 코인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업시드였습니다.